우리나라에 5월 보험이나 5월 펀드 같은 것이 생겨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이 듭니다. 어린이날부터 시작해서 어버이날, 받든지 안 받든지 스승의 날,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자기네 결혼 기념일도 있고 남 결혼식도 많은 달이 5월이고 저희도 5월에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어제가 부부의 날이었습니까? 이걸 돈을 융통을 하는 게 아니라 돈 들일 필요가 없는 이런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부부의 날이었다 하니 이런 동영상 하나가 왔다 갔다 했던 것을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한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 되는 학생이 아주 행색이 장난꾸러기입니다. 공부하고는 담을 쌓게 생긴 학생이 나와가지고 문제 하나씩 풀고 들어가게 생겼는데 칠판에 이 학생이 풀어야 할 문제는 수학 2 더하기 1, 2 더하기 1이에요. 이걸 모르겠어서 한참을 생각하고 머리를 긁고 이게 뭘까, 이걸 뭘 물어보는 거고 뭘 그려야 되나 고민을 하면서 뒤쪽을 살짝 보니 앉아있는 학생이 이렇게 힌트를 줍니다. 그래서 쓰고 들어간 것이 영어로 OK. <laughs> OK. 이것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데 어떤 집사님이 그래요. 이거 어려운 문제네요. 그래요. 2 더하기 1이 어렵다 하는데 그런 생각이 번쩍 듭니다. 결혼한 두 사람이 한 쌍 사이에 한 사람이 더 들어가면 자녀 말고 누가 한 사람이 바람을 피우게 되면 그거 아주 어려운 문제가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 더하기 하나, 부부가 한 사람과 한 사람이 서로 하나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성경적 결혼관이고 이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1 더하기 1 해서 둘 이거 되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 하나와 하나가 곱해서 1 곱하기 1은 1이다. 이 논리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거 참 생각해 볼 만한 말이죠. 이 둘 사이에 하나 더 들어가면 이건 셋이서 함께 사는 문제가 아니죠. 아주 큰 어려운 문제가 발생되고 이미 있는 자녀들에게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겨주는 것이죠. 도대체 이런 일이란 세상에 있을 수가 없는 것으로 전혀 우리가 상상도 못한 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본 적도 없는 그런 이야기, 바람이라고 하는 거, 이건 없어져야 되죠. 오늘 말씀 아가 2장 7절 말씀 읽어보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이거 그대로 요즘 말로 하면 뭘까요? 내가 한우 사줄게, 삼겹살 사줄게, 그렇지 않으면 나름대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생선회 사줄게, 피자, 스파게티 사줄게, 치킨 사줄게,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깨우지 좀 말아요 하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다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고 이제 나도 피곤하고 함께 피곤한 거 알지만 뭔가를 좀 나를 도와주기를 바랄 때에 이제는 상대방이 피곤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힘든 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어서 어떻게 합니까? 애들을 시켜서 야, 가서 좀 아빠 좀 깨워, 아니면 엄마 좀 일어나라 그래, 이렇게 변하게 되죠. 예, 이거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 마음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아직은 안 해봤지만 결혼 주례를 하게 될 때에는 이 말씀 가지고 대상이 계속 바뀌니까 권면의 말씀으로, 주례의 말씀으로 전하려고 하고요. 신혼부부 가정에 이제 부목사로, 교구목사로 제가 심방을 가게 되면 이 말씀 가지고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어떤 집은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이 아기를 낳으면 처음부터 이 엄마가 엄마 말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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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를 먼저 이 아이가 말을 배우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함께 잠들었을 때에 이 아이가 깨서 보채면서 울면서 부르는 게 누구예요? 아빠 하고 울면 여보 당신 부르잖아 하면서 <laughs> 남편에게 모든 것을 맡기려고 하는 이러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도와달라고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내가 공급해 주려고 하는 이런 마음, 이 마음이 오래 가야 되지요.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내 마음이 여기에서 떠나지 않도록 눈앞에 딱 써서 붙여놓고 하나님, 내가 이 마음, 이 말씀에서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